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슬람에도 이런 사순절과 비슷한 절기가 있습니다. 라마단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라마단이라고 하는 말은 이슬람 달력의 구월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구월에 자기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월에 가브리엘 천사가 무함마드에게 꾸란을 가르쳐줬다. 그래서 이슬람에서는 가장 성스러운 달, 이 구월을 라마단이라고 하면서 절기를 지킵니다. 그런데 이 이슬람의 달력이 우리의 달력과 달라서 일 년에 한 보름 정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라마단은 구월에 시작했는데 점점 점점 빨라져서 올해는 어떻게 되느냐? 삼월 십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한 달간 라마단 기간이 됩니다. 어떤 해는 라마단이 두 번 다가오는 그런 해도 있기도 합니다. 우리 사순절이 지난 수요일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니까요. 이십 일 정도 이 라마단과 사순절이 겹칩니다. 아마 내년에도 겹칠 듯 합니다. 이 라마단 기간에 이슬람은 어떤 일을 할까요? 보통 금식을 합니다. 해가 떠 있을 때 금식하고 해가 지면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뜨기 전 새벽 네 시 정도에 먹고요. 해가 지기를 기다렸다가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오랜 시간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여섯 시가 되기 전부터 식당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성질 급한 사람들은 네 시부터 앉아 있습니다. 여섯 시 될 때까지. 그렇게 어떻게든 금식을 하게 됩니다. 그냥 참 재미있는 사실은 보통 이 라마단 금식 기간에 식료품 음식점 매출이 일 년 중 최고라고 합니다. 낮에 금식하니까 밤에 더 많이 먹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이 금식이라는 말은 인도네시아 말로는 뿌아사라고 하고요. 아랍어로는 싸움이라고 합니다. 싸움. 그런데 이 단어가 원래는 금식만 뜻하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삼가하다, 그만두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마단 기간에 먹는 것 분명히 삼가하겠죠. 그런데 정통 이슬람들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남을 헐뜯는 일도 금하고 더러운 것도 보지 않고 남의 것 빼앗지도 않고 쓸데없는 말에 귀 기울이지도 않고 죄악된 곳에 가지도 않고, 어? 어 뭐하고 비슷하죠?
사순절하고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들은 이렇게 삼가하는 자세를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정화하고 흩어졌던 마음들 그들의 하나님인 알라에게 돌이키고 또 자기 희생을 실천하고 가족과 친구들 간의 그 유대를 강화하고 나쁜 습관들 멀리하고 정말 우리 사순절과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철저하게 라마단을 지키는 사람들을 보면요, 얼마나 엄격하게 지키는지 모릅니다. 어떨 때는 정말 존경스럽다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저걸 예수님께로 향하면 더 좋겠는데 그런 마음도 생깁니다. 물론 일부 이슬람 교도들은 이런 라마단 정신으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형식적으로 금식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떨 때는 뭐 어기기도 하고 그럽니다. 라마단 정신이 많이 희미해진 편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사순절은 어떨까요? 사순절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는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고 십자가의 고난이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다는 것을 부활을 기다리고 그러면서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돌아봅니다. 절제하기도 하고 또 많이 더 많이 베풀고 나누기도 하고. 그런데 절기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해이해졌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예전부터 이런 사순절이 필요 없다, 사순절 무용론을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기는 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구원을 완성하셨는데 무슨 절기를 지키냐? 매일매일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해야지 절기 때만 지키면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기를 지키는 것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기억의 되새김질입니다. 기억의 되새김질. 우리가 잊고 있는 것들을 다시 되새김질 하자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총, 이런 것들을 다시 떠올리고 되새김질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더 견고하게 다지는 거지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훈련을 통해서 메워나가기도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에 대한 훈련을 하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그렇게 절기 때 기억을 자꾸 되새김질하고 제대로 훈련을 하게 되면 결국 일상에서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순절 특히 이 말씀과 기도, 예배 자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십자가의 구원은 오늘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걸맞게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되는 것이요. 그리고 다시 각오를 다지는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도 어떻게 보면요, 기억의 되새김질 현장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합니다. 이 자리가 바로 기억의 되새김질 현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아이성을 함락하게 됩니다. 지난주에는 아이성을 함락하지 못해서 우리가 아간의 범죄, 아골 골짜기까지 우리가 다녀왔는데, 오늘은 드디어 아이성을 함락하고 그리고 에발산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에발산의 제단을 쌓지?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을 내린 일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모세가 당부한 것을 지금 실행에 옮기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모세가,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지 않습니까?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세웠지만, 광야에서 맺었던 그 언약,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잘 지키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세겜 땅에 들어가면 요단강을 건너서 세겜 땅에 들어가면 시내산 언약을 죄 다시 확증하는, 재확증하는 그 언약 체결식을 시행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바로 언약을 되새김질하라, 바로 이 말이지요. 신명기 이십칠 장을 기준으로 보면요, 먼저 큰 돌을 취해서 그 위에 석회를 발랐고 거기에 율법의 말씀을 분명하게 기록해서 에발산에 딱 세웠습니다. 그 다음은 돌을 다듬지 않은 제단을 만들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왜 돌 위에 석회를 발라라고 했을까요? 돌 위에 석회를 발라라. 그리고 그 위에 기록된 내용 계속 써내려가라. 이 말은요, 결코 말씀을 바꿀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한번 딱 써놓고 석회 바르면 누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산 위에 우뚝 세워진 말씀, 누구도 바꿀 수 없는 말씀, 그 말씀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의 삶과 행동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바로 이 말이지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이 자신의 삶 가운데 온전히 지켜질 것을 다짐하지요. 또 이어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단을 쌓는 건요, 출애굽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신 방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요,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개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을 올려드릴 때 흙으로 제단을 쌓든지 아니면 돌로 만든다 그러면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아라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서 가공되어진 세계보다는 하나님 당신이 창조한 이 세상, 이 모습, 이 그대로를 좋아하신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자연 그대로의 상태인 흙으로 단을 만들고 돌도 다듬지 말라 하신 겁니다. 근데 여러분, 돌로, 돌을 다듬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면서 힘들었던 그 아픈 기억들을 떠올리게 될까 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대규모 국가 사업에 다 엄청나게 동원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신전을 만들고 피라미드를 만들고 국고성을 만들고 이 일에 다 동원이 되었습니다. 정교하게 돌을 다듬고 그것을 쌓아 올리는 일을 하면서 엄청난 눈물과 땀을 쏟으면서 힘든 수고를 했던 거지요. 그런데 이집트를 탈출했는데 계속 돌을 다듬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런다면 그들이 이집트의 아픈 기억으로 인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없는 일이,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하나님께서 돌로 다듬지 말라, 그냥 예배 드려도 된다 말씀하신 거죠. 가나안에 들어온 출애굽 이 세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듬은 돌은 조상들의 종살이를 떠올리게 될까 봐 하나님께서 한사코 피하게 하신 거지요. 그렇게 제단을 쌓고 난 뒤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마주보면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등지고 섰습니다. 여호수아는 서 있는 백성들에게 율법책에 기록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전부 낭독했습니다. 백성들은 말씀이 낭독될 때마다 아멘 아멘으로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볼까요? 잘 안 보이시죠? 예, 지도를 보시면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여리고성이 있고요. 그 여리고성을 점령해서 아이성으로 갔다가 세겜성 가면은 제일 위에 에발산이 있고 그 밑에 그리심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심산에 반이 서고 에발산에 이스라엘 백성 반이 서서 마주보면서 중간에는 여호수아가 딱 서 있고 말씀을 선포하면 이쪽과 저쪽에서 동시에 아멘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광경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뭐 어마어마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정말 가슴 벅찬 순간이 아니었을까? 여러분, 거기는 광야가 아닙니다. 이집트도 아닙니다. 요단 동편 모압 땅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지고 백성들이 아멘 아멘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말이죠. 정말 놀라운 일이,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겠다 다짐하는 기억의 되새김질 현장이었고 다짐과 결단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서 있다고요? 그 땅 지역 이름이 세겜이라고 하는 땅이잖아요. 세겜. 여러분, 이 세겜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에발산, 그리심산 서기 전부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에 딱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제단을 쌓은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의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이 세겜 땅이라는 거예요. 세겜 땅.
그렇게 세겜 땅은 바로 예배로 제사로 시작된 곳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바로 이 세겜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아멘하면서 결단을 했던 거죠. 그리고 출애굽할 때 모셔왔던 믿음의 조상 요셉의 뼈, 이 요셉의 뼈도 어디에 묻었을까요? 세겜 땅에 묻게 됩니다. 또 여호수아가요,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다음 그의 생애 마지막에 다시 이 세겜을 찾습니다. 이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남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러분, 이때 여호수아의 나이가 몇 살쯤 되었을까요? 백십 세입니다. 백십 세. 나이가 많아 분명 기력이 없었을 터인데도 이스라엘 백성의 결단을 요구한 그런 여호수아의 모습은 아주 당당해 보입니다. 너희가 오늘 선택하라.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때 백성들이 일제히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세겜은요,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어떤 장소냐? 아브라함의 예배가 묻어 있고 자신들의 말씀이 선포되어 있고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결단했던 바로 그런 전통의 장소였던 거지요. 그래서 그랬을까요? 후대 오랜 시간 뒤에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는데 바로 이곳 세겜에서 왕권 확인식을 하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였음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이 왕권 확인식을 이 세겜에서 했습니다. 이건 세겜이 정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곳이다, 그런 말이죠. 특별히 이 예배, 말씀, 하나님의 약속 이런 것들이 서려 있는 곳이었으니까 중요한 장소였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인은요, 날마다 이런 세겜에 서 있어야 합니다. 말씀과 예배가 있는 곳, 약속을 확인하는 곳, 결단과 다짐이 있는 곳. 어떻게 보면 이 예배당이 그런 장소이기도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 있는 모든 곳이 바로 세겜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야 되고, 예배가 떠올라야 되고, 하나님과의 약속이 떠올라야 되고, 나의 결단이 떠올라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을 세겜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기억의 되새김질 기간으로 온전히 잘 삼아야 합니다. 이때 사십 일 잘 훈련되면 우리가 남아있는 이 한 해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 모든 곳이 세겜이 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잘 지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세겜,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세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세겜, 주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는 그런 세겜, 우리가 그런 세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예, 우리 신앙인들 이 사순절 기간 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말씀과 예배, 결단이 있는 세겜이 되어야 하고, 특별히 사순절 기간 더더욱 우리의 신앙이 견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가나안에서 힘차게 울려 퍼진 하나님의 말씀과 아멘의 함성, 우리가 한번 떠올려 봅시다. 이후에 계속 우리가 기도할 텐데요. 정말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서 있다 내가 그렇게 아멘으로 응답하고 주님께 결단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갑시다.